10번째 이야기, 집합의 분할입니다. 여러분, 자연수의 분할과 비슷하게 집합도 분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분할의 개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원소의 개수가 n개인 집합을 공집합이 아니면서, 그러니까 자, 공집합이 아니면서 서로 소여야 돼요. K개의 부분 집합의 합집합으로 나타내는 것을 그 집합의 분할이라고 한다. 이렇게 부릅니다. 여러분, 이게 좀 무슨 말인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요. 자, 좀 더 살펴봅시다. 이때 원소의 개수가 n인 집합을 k개의 부분 집합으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를 기호로 SNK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런 숫자의 분할에서는 얘는 뭐였죠? NK. 자, n이라는 숫자를 k개의 숫자들, 근데 그 숫자들은 n보다 작거나 같은 거였죠. 걔네 k개의 숫자들로 줄여가면서 이렇게 n2 이렇게 해서 nk까지 줄어들면서 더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줄어들면서 얘네들의 숫자를 싹 더해서 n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의 수였죠. 그죠? 방법의 수예요. 그런 것과 비슷하게 이 SNK라는 건 뭐냐면은 n개의 집합이 있을 때 그 n개의 집합을 공집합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런 건 치지 않고 K개의 부분으로 서로소가 되게끔 이렇게 딱딱딱 잘라서 이렇게 K개로 나눌 수 있는 그 방법의 수를 의미해요. 얘는. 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살펴봅시다. 원소의 개수가 4개인 집합 A, B, C, D를 생각해 볼게요. 얘를 3개의 집합으로 분할하는 방법의 수는 6개라고 합니다. 나중에 찾아볼 거예요. 그럼 걔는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4개, 원소의 개수가 4개인 집합을 3개의 부분으로 서로소가 되게끔, 그리고 공집합이 없으면서요, 분할하는 방법의 수가 6가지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야 되는 게, 일단 이 4개인 집합을, 4원소 집합을 3개의 부분으로 분할하려면 공집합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공집합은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분할하려면 그 각 3개의 부분 집합, 그 3개의 부분 집합을 합해서 4개가 돼야 되는데, 결국에 이 3개의 부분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4개의 원소 A, B, C, D를 3개의 부분으로 나누려면 한 개의 부분이 4가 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미 얘로 끝나니까. 그러니까 한 개의 부분이 3이 된다 해도 나머지 하나는 하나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분이 많이 나와야 2개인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2개, 1개, 1개 되면 총 4개가 만들 수 있잖아요. 부분집합 2개, 1개, 1개면 총 A 4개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쵸? 얘네들을 합하면. 그리고 만약에 뭐 1이 있다면 1, 1, 1, 1 이런 거는 부분이 4개가 돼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4원소 집합을 3개의 부분으로 분할하고 싶으면 그 3개의 부분 집합들의 개수가 원소, 각 집합, 부분 집합들의 원소의 개수가 더해서 원소의 개수를 더해서 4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 조합을 먼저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합은 1, 1, 2, 그러니까 1개, 1개, 2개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방법이 총 6개라는 거죠. 이렇게 1개, 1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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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1개, 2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걸 뭐 나중에 찾는 방법은 수업 시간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조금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부분 집합의 그 원소의 개수들, 각 부분 집합들의 부분이라고 할게요. 각 부분의 원소의 개수들을 분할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먼저. 오케이? 예를 들어서 얘도 한번 봅시다. 얘는 이제 어떻게 보냐면 5개짜리를 3개로 나누려면 한 부분이 5개가 나오면 이미 3개를 만들 수 없죠. 그리고 4개가 나와도 3개를 만들 수 없죠. 많아봐야 2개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3개의 부분이 나오려면 최소한 3은 돼야 된다는 거예요. 3, 1, 1. 이런 조합은 나와야 된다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 또 2, 2, 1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그쵸? 근데 얘가 또 1이 돼버리면 2, 1, 1, 1 돼버리니까 벌써 부분이 4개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오케이? 그리고 제일 큰 게 부분집합 개수 중에, 아, 부분집합의 원소의 개수 중에 제일 큰 게 1이 돼버리면 이미 뭐 나머지 다 1밖에 될 수 없으니까 부분이 5개가 돼버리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가능한 숫자의 조합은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5개의 원소의 집합을 3개의 부분으로 집합을 분할하려면 부분 집합들의 그 각 원소의 개수는 3, 3개, 1개, 1개가 되거나 2개, 2개, 1개가 돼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 이 방법으로 인해서 집합을 분할할 수 있는 개수가 몇 개가 나올 거고요. 이쪽에 있어서도 몇 개가 나올 거죠. 그쵸? 이 두 개를 합하면 이 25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